이번엔 노캔이랑 블랙이랑. <gasps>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루머만 무성했던 새로운 에어팟2가 새롭게 출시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약 2년 전인 2016년 12월 13일 전세계적으로 에어팟 1세대가 출시했습니다. 처음에는 가격이 비싸다, 콩나물 같다, 디자인이 저게 뭐냐라고 욕을 먹었으나 지금은 오히려 가성비가 좋다, 편의성이 좋다 등등의 이유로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죠. 진짜 2년 동안 구입해서 쓴 제품 중에서 가장 만족감이 높은 제품이에요. 새롭게 출시된 에어팟 2세대는 두 개의 모델로 출시했습니다. 하지만 외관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공통적인 사항은 기존 W1에서 H1 칩으로 변경되었고, 이제는 에어팟을 톡톡 치지 않아도 헤이 시리 아니면 시리야라고 음성으로 시리를 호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긴 통화 배터리 수명, 더 빠른 장치 연결, 그리고 활성화된 기기 간의 전환 속도는 최대 2배까지 빨라졌고 통화 연결 시간도 최대 1.5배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 에어팟이 인기 있었던 이유가 기기 간의 latency가 짧다는 것도 굉장한 큰 장점이었는데 2세대는 게임 시 latency가 최대 30% 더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좀 신기한 건 애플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배터리 타임이 최대 24시간, 유닛만은 음악 감상 시 최대 5시간, 통화는 3시간, 그리고 15분 충전으로 3시간 음악 감상이 가능하다 한 거는 기존 1세대 모델과 동일해요. 그러니까 에어팟2는 배터리 성능이 조금 더 향상되었다고 하는데 스펙상은 차이가 없고 이거는 실사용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여기서 미리 알려드린 두 개 모델의 차이는 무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고 있냐, 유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고 있냐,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무선 충전 케이스 포함 모델을 구입했을 경우 QI, 즉 치 방식의 충전을 지원하며 전면에 있는 LED 표시로 배터리 상태를 알려줍니다. 무선 충전 케이스는 별도로 99,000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조금 더 좋은 소식이라면 에어팟 1세대도 케이스만 구입했을 경우 무선 충전 케이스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가격은 무선 충전 케이스 포함은 24만 9,000원, 유선 충전 케이스 포함은 19만 9,000원에 출시되었습니다. 무선은 기존 모델에 비해 약 3만원 정도 증가했고 유선은 기존보다 약 2만원 정도 더 저렴해졌습니다. 여기서 유선 충전 케이스 제품을 구입하면 1세대와 차이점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알맹이는 2세대입니다. 즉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에어팟 1세대는 이제 단종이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에어팟 2세대를 존버하셨던 분들은 에어팟을 구입할 시기가 왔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이라면 기존에는 루머에서 뭐 블랙 색상도 나온다, noise cancelling도 나온다 이러한 말들이 있었지만 사실 2세대가 공개된 스펙들을 보면 1세대가 워낙 잘 나와서 그런지 2세대의 변화점이 막 크게 와닿지는 않아요. 지금 제가 가장 궁금한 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1세대도 부족한 점을 못 느꼈기 때문에 이거는 제외하고 뭐 W1에서 H1 칩으로 바뀐 점, 장치 간의 전환 속도나 latency, 그리고 이 칩 변경으로 인해서 음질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게 가장 궁금해요. 아, 루머에서는 방수 이야기도 있었는데 방수는 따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리해보면 에어팟2를 존버하셨던 분들은 지금이 구입할 기회이고 에어팟 1을 쓰셨던 분들은 굳이 에어팟 2세대로 넘어갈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물론 이 실 제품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내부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다면 바꿀 필요가 있겠지만 지금까지 공개된 스펙으로 봐서는 굳이 굳이 1세대 사용자가 2세대로 넘어갈 이유는 없어 보여요. 물론 저는 또 유명한 블랙카우이기 때문에 해외 직구로 미리 질러놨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직구로 했을 때 약 1, 2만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또 재밌는 게 애플이 3월 25일에 스페셜 이벤트를 한다고 공지를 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며칠 전부터 매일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기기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3월 18일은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미니가 공개되었고 3월 19일은 아이맥 리프레시, 그리고 3월 20일은 에어팟 2세대가 공개되었습니다. 남은 21일과 25일 사이에도 어떠한 기기가 공개될지가 궁금한데 물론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예상을 조금 해보면 아이팟 터치 7세대, 에어파워, 아이패드 7세대 저가형 이러한 제품이 출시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지금 이틀인가 3일 만에 125만원을 썼는데 일단 질렀으니까 도착하면 빠르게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아니 오늘 밤 10시에 현대자동차 소나타 라이브 방송도 합니다.